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주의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발견하게 하시며 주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깨닫게 하셔서 우리를 성령으로 세밀하게 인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민수기서 삼십이 장, 민수기서 삼십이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민수기서 삼십이 장 사 절부터 육 절입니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과 르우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아멘. 네. 어, 아모리 족속의 시혼 왕과 바산 왕 옥을, 어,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정복을 하죠. 근데 그곳은 어느 곳이에요? 요단 서편, 요단강을 이제 기준으로 해서 서편 땅이 가나안 땅이고 동편 땅은 지금의 요르단 땅이죠. 그래서 모압 족속, 암몬 족속, 이 모압이 밑쪽, 밑에 쪽, 남쪽, 그 다음에 암몬 족속이 어, 이 가나안의 중간 지역, 요단 동편의 중간 지역 이렇게 어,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요, 에돔 족속으로 인해서 우회를 이렇게 합니다. 곧바로 안 들어가고 우회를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느 민족을 이제 맞닥뜨리게 되냐면은 아모리 족속을 맞닥뜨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산 왕 옥과 시혼 왕을 어, 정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어, 뒤이어서 이 미디안 족속들도 이제 정복을 하죠. 그래서 전리품을 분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만 남았냐? 이제 도하만 남았어요. 요단강을 도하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가는 일만 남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와중에 분위기를 깨는 또 지파가 나온 거예요. 지금 으쌰 으쌰, 자 이제 하나님 말씀으로 자 건너가자 이렇게 하면 이제 끝인데, 안 건너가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말하는 지파가 나온 겁니다. 그 지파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죠. 그래서 이 갓, 갓 자손과 이 루벤 자손들이요, 길르앗이라는 이 평지를 딱 보고요, 마음이 싹 바뀐 거예요. 왜냐하면 이 땅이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이 황망한, 황량한 땅이면요, 네, 같이 가나안 땅을 건너갑시다 라고 했을 거예요. 그런데 너무 살기 좋은 거예요. 목초지가 쫙 펼쳐져 있고 너무 비옥한 땅인 거예요. 사실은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요르단 땅인데 그 길르앗 지역이요, 지금도 비옥한 땅이에요. 이 풀, 이 수풀이 우거져 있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모세가 오늘 육 절에 말씀한 것처럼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하면서 야단을 칩니다. 그러면서 어떤 내 이야기를 하냐면 너희 조상들도 그랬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 하나의 의견으로 딱 일심동체가 돼가지고 같이 싸우지는 못할 망정 열 명의 정탐꾼들은 우리 다 죽었다. 그들은 아낙자손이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 거인과 같고 우리는 메뚜기다. 우리는 다 죽었다. 라고 불신앙하고 불평을 했기 때문으로 인해서 어떻게 됐다? 어, 이십 세 이상의 남, 이 사람들은 한 사람도 이 들어가지 못했다. 이 못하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벌이 내려졌다. 그래서 그 중에 여분네 아들 갈렙과 여호수아만 믿음의 말을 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냐. 그래서 너희들이 사십 년 동안이나 이 광야에서 이 방황을 하게 된 것이 아니냐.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십삼 절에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너희들이 십오 절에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너희 둘 때문에, 너희 둘 지파 때문에 지금 우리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또 멸망을 당할 것이다. 왜 가나안 땅에 안 들어가려고 하느냐 하면서 말을 하죠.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냐? 우리가 말을 바꿉니다. 안 가겠다는 게 아닙니다. 아까 분명히 안 가도 되냐고 <laughs> 물었거든요. 안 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처자식들과 가축들은 여기다 남겨놓고 그리고 우리는 전쟁하러 가겠습니다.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은 전쟁하러 가고 전쟁이 다 끝날 때까지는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모세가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여호와 앞에서, 그 다음에 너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자, 여호와 앞에서, before the God. 그 다음에 coram Deo라는 뜻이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지켜라 약속, 엄하게 명하는 거죠. 여섯 번이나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서라는 이 내용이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그들의 명령대로, 그 이 모세의 명령대로 그렇게 하겠다고 맹세를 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다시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전체 그리고 수령들에게 이것을 말을 하죠. 그래서 너희들이 어, 만약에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않으면 이 땅은 너희들 거가 되지 않을 것이다. 그냥 이 가나안 땅 안에서 너희들은 분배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삼십 절에 얘기를 합니다. 요단 동편 땅은 포기해라 이 말이죠. 건너지 않으면. 그래서 이제 갓자손과 루벤 자손과 어, 므낫세 반지파에게 아모리아인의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 왕 옥의 나라를 주되 그 땅과 그 경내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갓자손이 정복한 성읍, 루벤 자손이 정복한 성읍, 므낫세 반지파가 어, 정복한 성읍에 대해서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어, 이들의 행동이 과연 옳은 것일까요? 과연 이게 허락해도 되는 것일까요? 결국 이들이 전쟁에 참여하긴 했습니다마는 그들은 어디에서 살았냐? 요 가나안 땅을 분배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자기들이 원하는 땅, 자기들이 원하는 땅인 요단 동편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이 갈릴리 호수 지역은 요 갈릴리 호수의 동쪽은 므낫세, 그리고 가운데는 길르앗, 이, 이 갓 족속, 그 다음에 사해 쪽, 이 소금바다 사해 쪽은 루벤 지파가 이렇게 받게 됩니다. 아, 므낫세 지파는 이제 가나안 땅도 분배를 받아요. 왜 이들이 가나안 땅 동편 땅을 달라고 했냐? 아무래도 이쪽 지역을 점령할 때 이 갓지파와 루벤 지파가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큰 역할을 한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사실은 이 가나안 땅을 분배함에 있어서 인구 조사를 해가지고 일 인당 인구수가 많은 그 지파에게 땅을 더 많이 주겠다고 얘기를 했죠. 그죠? 그렇게 했지만 어, 이곳은 가나안 땅이 아니잖아요. 어, 이곳은 가나안 땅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정확한 기준을 아, 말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기준을 적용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가나안 땅 정복을 함에 있어서도 다른 두령들도 어 그러면은 가나안 땅이 더 우리가 차지할 땅이 넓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했겠죠. 저들이 저 동쪽으로 빠지면 서쪽 땅은 우리 저기 열 지파끼리 나눠 가지면 더 많이 가질 수 있겠네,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다 동의했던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 어, 이들이 결국 가나안 땅을 점령을 다 하고 약속을 지켜서 이 가나안 땅 동편 땅을 다 차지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뭐냐? 이 길르앗 지역은요, 그러니까 요단 동편 지역은요, 목초지가 분명해요. 비옥한 땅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약속의 땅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 약속의 땅이 아니었어요. 보기에는 정말 좋은 땅이죠. 실제로도 좋은 땅이고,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과는 거리가 먼 땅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후에 좋은 땅이잖아요. 좋은 땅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이스라엘 나라의 동쪽에 국경선을 이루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뭐가 잦았겠어요? 좋은 땅이고 국경선에 있는 땅이고 뭐가 잦았겠어요? 항상 전쟁의 중심지가 되었던 땅인 것입니다.
편안한 날이 별로 없는 땅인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전쟁이 일어나고 뺏었다가 뺏겼다가 뺏었다가 이런 전쟁이 계속 일어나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편안하겠어요? 너무 힘들고 어렵죠. 그래서 아름답고 좋아 보이는 땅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이 땅이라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선택을 할 때도 아, 저 선택이 더 좋아 보이는데 아, 저 선택으로 해야 되나? 우리가 선택의 기준을 해, 가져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때 우리가 뭘 언약, 뭘 기준으로 해야 되냐? 언약을 기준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언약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님의 언약에 무엇이 더 합당한가를 생각해서 결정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지나고 보면 알아요. 아, 내가 하나님을 기준으로, 언약을 기준으로, 복음을 기준으로 선택한 것이 옳은 선택이었고 그것이 나에게 더 유익이었구나 라는 것을 나중에 보면 시간이 지나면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에서 한 가지 인물을 또 떠올려 볼 수가 있습니다. 누구냐 하면 어, 조카 롯이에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 이 조카 롯도요, 아브라함이 이 목동들과 롯의 조카, 조카의 이 목동들이 싸웠잖아요. 다툼이 일어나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그럽니까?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아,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네가 원하는 땅으로 가라. 사면을 보라. 네가 원하고 싶은, 가고 싶은 땅으로 가라. 그러니까 롯이 딱 보기에 어느 곳이 좋았어요? 어, 사해바다. 이 사해바다의 이, 이 건너편, 그러니까 가나안 건너편에 이 목초지가 있었단 말이에요. 지금의 이제 모압 땅, 모압 땅, 암몬 땅이었던 거죠. 이들이 저기 누구예요? 롯의 후손들이잖아요. 그 딸들과 동침해서 낳은 이 후손들이 모압과 암몬 아닙니까? 이들이 살던 땅이에요, 결국. 그러니까 이들이 결국 어떻게 돼요? 롯이 어떻게 됩니까? 소돔과 고모라 성에 같이 멸망의 길로 들어가는 그 성에 같이 살게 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국 이런 이 가정사의 좀 비극적인 일들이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딸들과 동침해서 후손을 낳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돼버리고 않았지 않습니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조카 롯도 그 당시에 풀이 우거지고 목초지가, 목초지로 하기에는 너무 좋은 땅인 거예요. 그래서 그곳으로 간 거예요. 롯의 이 마음속에는 뭐가 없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떠나지 마라. 아브라함에게 계속 떠나지 마라고 하나님 말씀하신 그 가나안 땅. 그거에 대한 생각이 없었던 거죠. 우리는 우리 현실에, 우리 인생의 이 선택에 있어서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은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가? 이거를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를 위한 선택이고요. 나에게 유익을 주는 선택인 거예요. 그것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반드시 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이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심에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믿고 따라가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나도 축복을 받는 그런 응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민수기 삼십이 장의 말씀처럼 루벤과 갓 자손들이 어, 오랜 이 방황의 끝에서 빨리 정착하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가나안 땅의 축복을 잊어버리고 요단 동편의 땅을 어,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인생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고 복음의 선택을 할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는 그 안에서 그리스도의 축복을 누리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순간순간에 주께서 우리를 마음을 잡아주시고 우리를 올바른 선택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하실 줄 믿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